포르투 사람들의 부엌이라 불리는 볼랴웅 시장. 오전에 가장 붐빈다는 재래시장. 그러나 한적했다. 생김은 투박하지만 착한 가격의 빵과 바닷물 머금은 싱싱한 생선들이 손님을 기다린다. 우리나라 시골 장터에서나 봄직한 토끼며 오리, 각종 새들까지 그야말로 없는 것이 없는 시장의 모습. 주변 대형마트 때문에 백 년이 넘는 시장이 시장 특유의 생기를 잃어가는 것이 안타까웠다. 그러나 식료품부터 장식품까지 있어야 할 것은 다 있는 볼랴웅 시장은 서민들의 소박한 모습을 가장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곳이었다.